가정에서 그 결과물을 본 엄마의 마음 저도 알죠. 아, 정성스런 쓰레기가 하나 또 도착했구나. 하지만 절대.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나름의 개성을 살려 어떤 학습 결과물을 완성하면 친구들과 먼저 일정 시간 서로의 작품을 감상하고 대체로 가정으로 작품을 들고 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알림장에 그 활동에 대한 간단한 안내와 함께 아이에게 칭찬해 주시기를 부탁드린 글도 함께 남겨요. 다음날 아이들과 함께 부모님의 작품평 그리고 칭찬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받기도 하는데요. 많은 아이들이 받은 칭찬이 무엇일 것 같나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은 만약 아이가 작품을 만들어서 보여준다든지 또 뭐 시험을 잘 봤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칭찬을 주로 하시나요? 칭찬을 할 때 우리 부모님들의 반응 유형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그중 첫 번째는 과한 리액션형. 우리 아들 오구오구 너무 잘했어. 우리 딸 진짜 천재 천재. 가장 익숙한 칭찬의 유형이죠. 긍정적인 말과 표정은 아이에게 전달될 거예요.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듯한 피드백이 아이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 왜 이런 과한 칭찬은 아이에게 독이 되기도 할까요? 너무 잘했어. 천재야. 너가 일 등이야. 이런 칭찬을 받게 되면 아이는 무의식적으로 결과에 대한 평가로 인지하게 돼요. 음, 내 결과물에 만족하셨군. 내가 잘했군. 게다가 천재 같은 이런 칭찬은 아이의 노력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특별한 재능의 칭찬을 하게 된 거예요. 아이가 재능의 칭찬을 받게 되면 자신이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요. 심지어 부정행위를 해서라도 똑똑하게 보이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지능과 같은 타고난 재능에 그렇게 칭찬을 받게 되면 뭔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때 성과를 냈을 때 생각보다 영재는 아닌가 봐. 그냥 노력파네 라는 평가로 연결시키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하지 않고 차라리 좋지 않은 결과를 받은 다음에 사람들로부터 쟤는 정말 천재인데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야. 조금만 하면 잘할 거야 라는 평가를 받기도 원해요. 우리 부모님들은 학창시절 시험기간에 밤새 공부해놓고 공부 하나도 못했어. 잠든 거 있지 라면서 친구들에게 거짓말한 적 없으신가요? 머리 좋다는 말은 기분이 좋지만 노력파라는 말은 그닥 기분이 좋지 않은, 특별히 칭찬으로 들리지 않는 것과 같은 맥락인 거예요. 예전에 이비에스 교육대기획 학교란 무엇인가 라는 프로그램에서 칭찬 한마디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실험 대상 아이들에게 똑똑하다, 머리 좋다 이렇게 재능에 칭찬했을 때 그 아이들의 반응을 봤는데, 아이들이 다음 문제를 선택할 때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를 선택한다기보다 쉬운 문제를 선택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아니, 똑똑하다고 칭찬해줬는데 왜 어려운 문제보다 쉬운 문제를 선택하는 걸까요?
이건 제시된 과제가 자신이 똑똑해야 함을 증명해야 되는 그렇게 능력을 평가하는 과정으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약 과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다면 자신이 머리가 나쁘다는 걸로 증명하는 거니까 문제 수준을 높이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는 거예요. 즉 도전을 피하는 거죠. 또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재능과 결과에 대한 칭찬을 받은 아이들은 자신이 누구보다 얼마나 더 잘했는지와 같은 그런 그룹 내의 등수, 또 친구의 점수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아이들의 관심이 자신이 다른 이들보다 얼마나 더 똑똑한지에 있었던 거예요. 반면 노력에 대한 칭찬을 받은 아이들은 자신이 조금 어려웠던 문제에 풀이 방법을 알고 싶어 했고 부정행위 또한 거의 하지 않았어요. 또 쉬운 문제보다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문제를 선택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너 너무 잘했다. 우리 딸 천재? 너 진짜 머리가 좋구나. 이런 칭찬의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영혼 없는 리액션형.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아이들은 공허한 칭찬이나 낮춰보는 식의 격려에는 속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 안다는 거죠. 학교에서 아이들이 선생님, 우리 엄마는 보지도 않고 잘했다고 했어요. 우리 아빠 말에는 영혼이 없어요. 아이들이 실제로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가 사실 설거지를 막 하다가 아이가 이거 봐봐요. 어때요? 그러면 대충 보고 잘했네. 이렇게 건성으로 말할 때 있잖아요. 우리 아들 천재 천재 같은 과한 리액션도 좀 삼가해야겠지만 영혼 없는 리액션은 우리 아이들이 무섭게 다 느껴요. 진심을 담은 한마디를 전하는 게 좋겠죠. 세 번째는 평가형. 영호야 참 잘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꼼꼼하게 칠하지 그랬니? 잘하긴 했는데 이건 조금 더 높게 쌓으면 더 좋았겠다. 아이 성향에 따라 엄마가 앞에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해줬으니까 칭찬을 받았다고 기억하는 아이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우리 엄마가 조금 더 꼼꼼하게 칠하라고 했어요. 다음엔 더 높게 쌓으라고 했어요. 아이가 내리는 결론은 내 작품은 별로구나, 좀 부족하구나, 이런 사고로 이어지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의 자존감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칭찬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착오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칭찬을 할 때는 칭찬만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 게 좀 안전해요. 그런데 우리 부모라는 위치는 뭔가 부족한 게 보이면 막 고쳐줘야 할 것 같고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한두 가지 정도 지적했다가 칭찬받은 기억을 아이들이 지워버리기도 해요. 넷째는 무관심형. 선생님, 우리 엄마는 이거 보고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요? 우리 아빠는 관심 없어요. 야, 너희 엄마는 우리 엄마보다 낫다. 우리 엄마는 이거 집에 가져가자마자 버렸어요. 그러면 주변에서 막 나도 나도 막 하거든요. 저는 아이들이 얼마나 고민하면서 또 공들여서 몇 차례 실패를 거듭하면서 가까스로 하나를 완성했는지 그 과정을 봤잖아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주어진 시간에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요.
그런데 막상 가정에서 그 결과물을 본 엄마의 마음 저도 알죠. 아, 정성스런 쓰레기가 하나 또 도착했구나. 하지만 절대 티를 내서는 안 돼요. 저도 제 아이가 부서져서 막 뒹구는 클레이 작품을 정성스럽게 들고 오면 사실 결국 버리기는 하잖아요. 그런데 절대 그날은 버리지 않아요. 아이의 시선으로 우선 열심히 만들었다는 과정에 충분히 공감하고 존중하면서 귀하게 전시해요. 그리고 적당한 타이밍에 작가님과 작품을 함께 사진으로 남기고 추억으로 저장했으니 버려도 되는 걸 허락받은 뒤에 깔끔하게 처리하죠. 아이들은요, 작품의 결과물보다 사실은 내가 들인 그 노력에 인정받는 것을 더 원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그 과정을 직접 보지도 못하셨고 당연히 함께하지 못하셨잖아요. 이때 부모님이 아이가 열심히 노력한 그 과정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좋은 방법이 진짜 별것 아니지만 그 작품을 소중하게 여겨주는 거예요. 잠시나마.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관찰형이에요. 굉장히 드문 유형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칭찬의 느낌과는 조금 다르거든요. 관찰형은 그 상대를 그리고 그 결과물을 객관적으로 관찰해서 거기에 대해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다섯 가지 칭찬 유형 중에 가장 좋은 칭찬법이 이 다섯 번째 관찰형이에요. 그래서 이 관찰형의 칭찬 방법을 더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이가 그림을 막 그렸을 때 우리 아들 그림 잘 그렸구나, 최고야, 잘했어, 이런 칭찬은 구체적이지도 않은 데다가 능력에 초점을 맞춘 거죠. 이때 관찰형 칭찬은 그림을 잘 그렸구나가 아닌 여기 눈동자를 반짝이게 표현했네, 나무의 키를 다양하게 표현했구나, 매일매일 늘고 있구나, 이렇게 관찰한 객관적인 사실을 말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이 정도의 표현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객관적인 사실에 대한 피드백은 아이들이 칭찬에 대해 스스로 어떤 감정을 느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를 결정하게 해줘요. 공허한 칭찬 대신 질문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이렇게 눈동자를 반짝이게 표현하는 방법을 좀 알려줄 수 있니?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떠올랐니? 그림에 초록색을 많이 사용한 거 보니까 혹시 초록색 좋아하니? 너의 그림 작품이 최고라든지 너의 그림 그리는 실력이 일 등이라든지 이런 식의 칭찬은 아이로 하여금 평가받는 느낌을 들게 하죠. 우리 아이들은요, 다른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억지스럽게 활동하지 않고 단지 그것을 즐기는 사람이 돼야 돼요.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그런 아이가 되지 않도록 말이죠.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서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는 아이로 자라기를 바란다면 우리가 칭찬의 기술을 조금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잘한다는 칭찬보다 더 필요한 것은 서로 마음을 나누는 대화가 아닐까 싶어요. 진정 어린 사랑과 관심이 평소에 잘 전달된다면 아마도 굳이 과한 칭찬이 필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그럼 저는 또 우리 부모님들께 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